안녕하세요, 박축공입니다. 첼시가 유럽 챔피언 파리 생제르맹을 꺾고 2025 국제축구연맹 클럽월드컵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이제는 월드 챔피언이 됐습니다. 교체 명단에 이름을 올렸던 PSG의 이강인 선수는 출전 기회를 얻지 못하고 벤치에서 팀의 완패를 지켜봤습니다. 이번 경기의 주인공은 콜 파머였습니다. 두 골 1도움 맹활약을 앞세워 PSG를 3대0으로 완파했습니다. 이로써 첼시는 참가팀을 32개 팀으로 늘리고 개최 주기를 4년으로 개편한 새로운 클럽 월드컵의 첫 우승팀이라는 역사를 썼습니다. 첼시는 우승 상금으로 4천만 달러, 약 552억 원을 포함해서 총 1억 2,950만 달러, 약 1,786억 원이라는 막대한 상금을 얻으면서 말 그대로 돈방석에 앉게 됐습니다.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그리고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결승전에 참석해서 경기를 지켜봤고 이후 우승 시상식에서 선수들에게 메달을 걸어줬습니다. 새롭게 개편한 클럽 월드컵의 위상을 알 수 있는 장면입니다. 반면 유럽 축구연맹 챔피언스리그 우승팀 PSG는 이번 대회에서 바이에른 뮌헨, 레알 마드리드를 차례로 꺾고 결승에 올랐지만 첼시에 완패를 당하면서 시즌 5관왕 달성에 실패했습니다. 이강인 선수는 교체 명단에 이름을 올렸지만 루이스 엔리케 감독의 선택을 받지 못하며 아쉬움을 삼켰습니다. 출전 기회가 점점 더 줄어드는 모습인데요. 현재 PSG를 보면은 이거는 좀 어쩔 수 없는 일 같습니다. 이강인 선수는 이적을 통해서 출전 기회를 찾아야 할 것 같습니다. 한편 첼시의 콜 파머는 대회 최우수 선수로 선정이 됐고 로베르트 산체스는 최우수 골키퍼를 수상했습니다. 베스트 영 플레이어는 데지레 두에가 선정이 됐습니다. 16강 대진이 완성됐을 때 옵타의 슈퍼컴퓨터가 첼시의 우승 확률을 가장 높게 봤을 때만 해도 많은 사람들은 이걸 믿진 않았습니다. 당연히 압도적인 전력을 갖춘 PSG의 우승을 예측했었죠. 하지만 슈퍼컴퓨터의 예측이 맞았습니다. 첼시 참 대단합니다. 4년 뒤에는 또 어떤 클럽 월드컵이 열릴지 궁금한데요. 첼시의 우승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Real. Hey, world champions. You see that? Come on. Hey, this thing's heavy as well, you know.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